학습 데이터 그리고 테스트 데이터가 필요하고요. 기계학습 엔진 중에서 가장 쉽게 사용할 수 있는 KNN을 실습하려고 하죠. 이 내용은 이 책에 있는 내용을 간추렸는데요. 이 책을 홍보하는 건 아니에요. 하여튼 그 내용에서 발췌했기 때문에 소개를 한 거고. 하여튼 머신러닝에 대해서는 간단한 개요하고 sklearn 설치, 실습용 dataset 소개, 그 다음에 데이터를 학습용하고 테스트용으로 분할하는 방법, 그리고 sklearn을 실습하는 내용으로 구성을 해봤어요. 자, 머신러닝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요. 지도학습하고 비지도학습이에요. 지도학습은 supervised learning, 비지도학습은 unsupervised learning이라고 하죠. 그리고 그 지도학습의 대표적인 애플리케이션, 그 활용 분야가 분류 문제, classification 하고 분류에서 조금 더 확장된 regression 문제가 그게 이제 지도학습의 대표적인 활용 분야고요. 비지도학습의 대표적인 분야는 clustering 분야예요. 그러면 classification, clustering 얘기를 매우 많이 듣게 될 텐데요. 그게 지도학습, 비지도학습에 해당되는 거고, 예를 들면 지도학습 분야 classification 문제는 편지봉투에 손으로 쓴 우편번호 필기체 숫자를 인식하는 그런 문제라든지, 의료 영상 이미지에서 종양인지 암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거라든지, 의심되는 신용카드 거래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문제, 이런 게 분류의 문제죠. 첫 번째 예는 편지봉투에서 우편번호의 분류는 몇 가지예요? 0, 1, 2, 3, 4, 9, 10가지죠. 그래서 인풋이 들어오면, 인풋 이미지가 들어오면 하나씩 하나씩이라고 이미 분리는 되어 있다고 가정하고요. 편지봉투는 이미 분리되어 있잖아요. 네모 하나씩. 네모 하나 셀에 이미지를 가져왔어. 그러면 이 셀의 내용이 0, 1, 2, 3, 4, 9 뭐냐를 분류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그리고 두 번째, 의료영상 이미지가 있어. 검진 결과 CT 또는 엑스레이 촬영했어. 이 내용이 종양이냐 아니냐, 이건 이진 분류 문제죠. 또 어떤 신용카드 거래 데이터가 있는데 이게 사기성에 해당되느냐 아니냐, 이것도 이진 분류 문제예요. 그래서 분류 문제는 이진 분류가 있고 multi-class 분류로 나누긴 하지만 어쨌든 일반적으로 n개의 카테고리가 있어. 그러면 입력이 들어왔을 때 입력이 n개 중에서 1번, 2번, 3번, n번 카테고리 어디에 속하는지를 분류해주는 그런 문제가 분류 문제, classification 문제고요.
Classification을 하려면 이제 supervised learning 방법을 이용해서 classification을 하죠. 비지도학습 clustering의 예를 보면 블로그의 글들의 주제를 구분하는 거, 고객들의 취향을 비슷한 그룹으로 묶는 거, 비정상적인 웹사이트를 접근을 탐지하는 거. 이 내용은 예를 들어서 블로그 글이 수백만 개의 블로그 글들이 있어. 그러면 이 블로그 글이 스포츠 분야에 대한 글이냐 또는 컴퓨터 분야에 대한 글이냐를 물론 사람은 쉽게 알 수 있죠. 근데 이걸 매우 많이 수백만 건, 수천만 건의 블로그를 그냥 모으기만 했어. 모으기만 했는데 모은 그 수백만 건이 이제 어떤 내용인지는 몰라요. 하지만 수백만 개의 문서를 문서 벡터로 만들 수 있겠죠. 문서 벡터로 만드는 방법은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고요. 문서 벡터로 만들었다고 치자. 그러면 수백만 개를 각각 서로 유사도를 계산을 해요. 유사도 계산해서 유사도가 높은 것은 같은 주제일 가능성이 높죠. 예를 들어서 그 블로그 글이 프로야구에 대한 것이었어. 그런 것들은 서로 유사도가 비슷하게 높게 나타나겠죠. 만약 블로그에서 가져온 글이 컴퓨터에서 코딩하는 관련된 내용이었어. 그렇다면 유사도가 높을 가능성이 높겠죠. 이렇게 임의의 두 개의 문서들을 각각 서로 유사도 계산을 해서 유사도 높은 것들끼리 clustering 해주는 문제. 그것이 이제 비지도학습의 대표적인. 그러면 이제 마찬가지죠. 고객 데이터가 있어. 그러면 고객들의 취향이 비슷한 그룹으로 묶을 수가 있겠죠. 월마트나 이마트 이런 데서 고객들이 구매한 물품들을 그 특성을 분석해 보면 아, 이 고객은 아들, 딸, 애를 키우는 엄마구나를 알 수 있죠. 뭐 분유도 사고 뭐 기저귀도 사고 이런 것들을 유사한 그룹끼리 묶을 수가 있겠죠. 저 사람은 성인 남자인가 보다. 주류를 많이 샀어. 안주에 해당하는 걸 많이 샀고, 그러면 성인 이렇게 취향 비슷한 것들이 묶일 수가 있어요. 이런 형태의, 그래서 차이점이 뭐냐면 classification은 카테고리가 있어요. 정답. 이게 0, 1, 2, 3, 4, 9 중에서 어디에 속하는지 정답이 있는 그런 문제고요. Clustering은 정답이 없어요. 그냥 단순히 데이터들의 집합만 있어. 데이터들의 집합만 있는데 그 데이터들을 비슷한 그룹들끼리 묶기만 하는 거예요. Clustering. 근데 그 클러스터가 이게 애들이 있는 엄마들의 모임인지 아니면 성인들의 클러스터인지는 몰라요. 그냥 단지 그 많은 수많은 데이터들을 유사한 것들끼리 Clustering, grouping만 한 거죠. Grouping만. Grouping에 대한 주제들은 이제 그 내용을 보고서 추정을 해야 되겠지만 여튼 그 캐티고리가 정해진 건 아니에요. 그 클러스터의 내용이 뭐 스포츠 기사야, 뭐 이것은 컴퓨터 분야라는 것을 결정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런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머신러닝에서는 두 가지 분야에 대한 문제를 다루는 알고리즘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머신러닝 알고리즘들이 매우 많이 개발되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사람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그런 공개된 엔진들을 파이썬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준 그런 파이썬 플랫폼이 scikit-learn 또는 sklearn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이썬에서 이 머신러닝 엔진을 사용해 보려면 일단 설치를 해야 되죠. 일단 파이썬을 설치해야 되고요. 파이썬 2점대든 3점대든 요즘은 3점대를 많이 쓰니까 3점대를 설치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파이썬 외에 파이썬에서 여러 가지 개발에 사용되는 패키지들을 설치를 해야 돼요. NumPy, NumPy는 수치 관련된, 수치 연산 관련된, SciPy, 과학 계산 관련된 라이브러리들, Matplotlib은 plot이 그래픽으로 GUI로 출력해주는 디스플레이하는 관련된 라이브러리들, 또 IPython 대화식으로 Jupyter Notebook 등 이런 것들을 일단 설치를 해야 되고요. 설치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Pip install 해서 numpy, scipy, matplotlib, ipython, 당연히 sklearn도 설치를 해야 되죠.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하시고 그러면 이제 sklearn을 실제 실습할 수 있는 환경이 된 거죠. 다음엔 이제 sklearn 사이트에서 조금 전에 미리 열어놨죠. 여기 방문하시면 앞에 Classification Regression이 대표적으로 크게 쓰여 있네요. 그다음에 clustering, 이 부분이 머신러닝을 대표하는 활용 분야이고요. 그리고 물론 이제 차원 축소, model selection, 전처리 등이 이제 기계 번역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 사이트의 맨 위에 보시면 documentation이라고 있어요. Documentation을 클릭해서 들어가면 quick start, 뭐 user guide 등등이 있는데 여기에서 tutorials, user guide, API, 주로 보시면 여러분들이 sklearn을 사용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Tutorials, User Guide, API 소개했고요. 일단 머신러닝 tool을 tool 사용법이죠. Tool을 사용하려면 학습 데이터, 테스트 데이터가 있어야 되죠. 지난 시간에 SVM learn의 example 1, 2, 3, 4에서도 말씀드렸듯이 train.dat, test.dat로 구분해서 sklearn, SVM에서 예제 파일을 제공해 주고 있잖아요. 어쨌든 우리가 기계학습을 실제 실습하려면 그 학습 데이터하고 학습에 필요한 학습 데이터, 그다음에 그 학습이 되었으면 그걸 테스트해 볼 수 있는 테스트 데이터, 그 두 가지가 마련돼야 돼서 sklearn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머신러닝 엔진들을 사용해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간단한 dataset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dataset들이 주로 두 개의 패키지에 나눠 있는데 sklearn에서 제공하고 있는 dataset이 있고요. mglearn에서 제공하고 있는 dataset이 있어요. Sklearn에서 제공하고 있는 것 중에서 iris dataset이 있는데요. iris는 붓꽃이죠. 붓꽃 데이터를 150개의 feature vector. 여기서 feature가 4개밖에 없네요. 그 다음에 붓꽃의 종류가 세 종류, 그러니까 캐테고리가 3개예요. 그래서 매우 적죠. SVM에서는 2600개를 2000개, 600개 이렇게 제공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sklearn 사용법 익히는 거니까요. 그래서 150개의 데이터 피처 4개의 3개 캐테고리인 것을 사용해 보고 싶으면 그러면 파이썬에서 from sklearn.datasets 그래서 import load iris를 하고서 load iris를 호출해서 변수로 받으면 그러면 이 dataset을 사용할 수가 있죠. Mglearn에 있는 dataset을 사용할 경우에는 물론 mglearn도 install 되어 있어야 되고요. Forge dataset이라는 얘기가 forge라는 의미는 인위적으로 만들었다라는 그런 의미죠. 그래서 인위적으로 26개 데이터, 피처 2개로 만들어 놓은 그런 데이터가 있고요. 사용하려면 import mglearn에서 mglearn.datasets make forge를 call 하는데 받을 때 large x, small y 두 개의 변수로 받았네요. 그래서 large x, small y는 뭘까요?
트레이닝 데이터, 테스트 데이터일까요? 아니고요. Large X는 feature vector, small y는 category label 정답. 그러니까 SVM Lite에 있던 예제로 한다면 첫 번째 값이 플러스 1 마이너스 1 그 레이블이었죠. 캐티고리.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이 벡터였죠. 문서 벡터. 그래서 문서 벡터 부분, 그러니까 피처 벡터 부분을 large X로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positive, negative 또는 캐티고리 데이터를 small y로 가져왔는데요. 여기서 학습 데이터는 26개죠. 26개 데이터면 라인 수로 한다면 26라인이겠죠. 26라인. 그 다음에 feature는 두 개밖에 안 되네요. 물론 features 곱하기 26개의 피처 벡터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2차원 배열로 하면 되나요? 각 데이터, 각 벡터를, 각 데이터 한 개가 1차원 배열이죠. 벡터가 여러 개면, 데이터 여러 개면 2차원 배열이죠. 그걸 large x로 받아왔고요. 피처 벡터들 여러 개. 각 데이터들에 대한 캐티고리 정답을 y로 받아온 거죠. 그래서 mglearn은 그렇게 벡터 부분, 피처 벡터 부분하고 캐티고리 부분을 구별해서 받아왔는데 피처 벡터 부분은 2차원이니까 대문자 X로 사용하고 있고요. Category label은 1차원 배열이기 때문에 small y로 사용하고 있죠. 그러면 wave dataset도 마찬가지예요. mglearn에 make wave 가지고 샘플 40개를 가져오면 피처 벡터들 2차원 배열, 그 다음에 category label 1차원 배열 XY로 가져오게 되죠. 또 네 번째, 다섯 번째는 sklearn에 있는 거네요. sklearn은 이렇게 XY로 구별 안 하고 하나로 가져오고 있죠. dataset에서 위스콘신 cancer set dataset이라고 하고요. 569개의 데이터, feature는 30개의 피처. 그래서 악성 암 데이터 212개, 양성 암이 아닌 거 357개 두 가지로 나눠져 있다고 하죠. 그래서 이진 분류를 위해서 테스트할 수 있는 데이터겠네요. 그래서 여기 import load breast cancer에 의해서 가져오면 되고요. 보스턴 주택 가격 부분은 이건 regression용 데이터예요. 그러니까 regression에 대해서는 아까 얘기를 안 했는데 분류 문제, classification 문제는 캐티고리가 정해져 있어요.
그 숫자 같은 경우에 0, 1, 2, 3, 4, 9 이게 discrete 한 거죠. 0 아니면 1이에요. 또는 2 또는 9, 10개 중에 하나예요. 1.2, 2.5 가능한가요? 안 되죠. 이 우편번호 0, 1, 2, 3, 4, 9 10개 중에 하나지 이게 1.2나 1.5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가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만약 시험 준비를 하는데 시험 공부에 대한 학습 데이터가 있어. 10시간 공부하는 사람은 10점 받았고 30시간 공부하는 사람은 30점 받았고 70시간 공부한 사람은 70점 받았다고 하자. 이런 데이터가 있어서 학습 데이터. 그러면 55시간 공부한 사람은 몇 점 받았을까요? 55점 받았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학습 데이터에는 그 레이블이 55가 없어요. 학습 데이터에는 10시간 10, 10, 20, 20, 30, 30, 뭐 10단위밖에 없는데 근데 55가 들어오면 그 중간 값으로 예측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런 문제가 regression 문제예요. 즉 아까 우편 번호로 예를 든다면 0, 1, 2, 3, 4, 9로만 예측하는 게 분류 문제고요. 만약 어떤 값이 달라서 1에서 2 사이 값으로도 예측해야 되는 이런 문제. 수치 해석에서 interpolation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중간을 예측하는 linear한 이런 경우. 이게 이제 주택 가격을 예측할 때 그런 거죠. 주택 가격 여기 상황에 따라서 피처에 따라서 이건 3천만 원짜리, 저건 뭐 3억짜리, 저건 30억짜리 있는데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이 주택은 얼마일까요? 라고 예측할 때 그거 이제 중간 값들을 예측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이런 문제를 regression, 회귀 분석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regression에 대한 테스트 데이터로 보스턴시의 주택 가격 506개의 그 주택 데이터가 있고요. 주택 가격을 결정짓는 요소, 뭐 위치라든지 크기라든지 방 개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피처가 13개가 있죠. 그래서 이 regression 실습을 하려면 load Boston을 해서 보스턴 주택 가격 데이터를 가져오면 돼요. 이렇게 이제 머신러닝을 하기 위한 데이터들이 준비가 되면 그러면 이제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데 먼저 우리는 머신러닝, learning을 하고 테스트를 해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learning용 데이터, 학습용 데이터, 그 다음에 테스트용 데이터 두 개가 별도로 마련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분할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SVM Lite 같은 경우에는 2600개를 2000개를 학습용, 600개를 테스트용 이렇게 미리 분할을 해놨던 거고요. 근데 sklearn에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분할을 하면 되는데 통상적으로 학습용 데이터하고 테스트용 데이터는 90대 10으로 분할할 수도 있고요. 75대 뭐 25로 분할할 수도 있죠. sklearn에서는 또 전체 데이터를 한꺼번에 가져왔었잖아요. load 했을 때. 그래서 실습의 편의를 위해서 그 데이터 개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75대 25로 편하게 분할할 수 있도록 train test split이라는 함수를 제공하고 있죠. 그래서 데이터를 load한 데이터를 train test split으로 여기서는 iris 데이터를 분할을 해봤네요. 분할을 하면 그러면 4개로 분할을 했는데요. 여기서 x train x train y test x test y, 즉 train data xy test data xy 이렇게 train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 두 가지로 분할을 하는 함수지요. 물론 여러분들이 직접 분할해도 돼요. 이 함수 사용하지 않고. 그래서 데이터를 이제 트레이닝용하고 테스트용으로 분할을 했으면 이제 실제 머신러닝을 실습하는 방법인데요. 머신러닝 실습 방법은 머신러닝 그 엔진마다 다 동일해요. 먼저 엔진을 선택하고 학습하고 테스트하고 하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준비되어 있다면. 그래서 여기서는 K nearest neighbor라고 KNN 방법을 예로 든 건데요. 이 KNN 방법을 사용하기 위해서 from sklearn neighbors에서 import k neighbors classifier를 import 시켰고요. 이 k neighbors classifier를 k 값을 3으로 했네요. 3으로 주어서 KNN object를 만들었고요. 이 엔진으로 학습할 때 call하는 method가 fit이에요. fit. Fit가 우리 양복 옷 맞출 때 피팅 하나요? 이 데이터에 맞추어서 fit을 해서 가장 적합한 머신러닝 모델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학습할 때는 여기서는 이제 KNN을 예를 들었지만 KNN이란 naive Bayes든 decision tree든 뭐 logistic regression이든 뭐 다른 방법을 사용할 때는 그 엔진에 대해서 fit 하면은 그 엔진으로 학습을 하는 거죠. 여기서는 KNN의 예를 든 것뿐이고요.
그래서 학습할 때는 train 데이터로 학습을 하죠. 그래서 트레이닝 데이터를 어떻게 주냐면 벡터 부분 2차원 large x, 그다음에 카테고리 레이블 정답 부분 small y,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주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트레이닝 데이터 x, y 벡터하고 카테고리 레이블 둘로 구분되어 있으면 두 개를 인자로 주어서 learning engine fit 하면 트레이닝이 되고 트레이닝 결과는 내부적으로 모델 파일이 만들어져요. 트레이닝 결과 모델 파일이 만들어지고요. 그걸 이제 실행하려면 knn.predict를 call하면 돼요. 그래서 knn.predict 하면 여기 knn.fit이 만든 모델 파일을 적용을 해서 실행을 하는 거죠. 실행을 하면 테스트 데이터는 테스트 데이터 x, 테스트 데이터도 뭐 하나만 줄 수도 있지만 여러 개 줄 수 있죠. 그래서 문서 벡터들 여러 개를 주면 그럼 그 결과를 y predict pred로 받았네요. 이 y pred의 결과, 실행 결과 값이 몇 value 값이 몇 개 있을까요? 몇 개 있을까요? 여기 x 테스트에서 준 벡터의 개수만큼 값이 오겠죠. 이 x 테스트에서 개수를 저 SVM Lite에서는 test.dat에 600개 있었나요? 600개짜리를 주면 여기 600개의 결과가 나올 테고 뭐 100개만 주면 여기 100개 결과가 나올 테고 그러겠죠. 그러면 이 문서 벡터에 대한 정답은 그 테스트용 벡터에 대한 정답은 어디 있어요? Y 테스트에 있었죠. 그래서 그러면 이 Y 테스트 정답하고 이 실행 결과, 테스트 실행 결과 Y pred하고 같은 것의 개수를 카운트해야 되겠죠. 100개를 테스트했다고 하자. 100개 중에서 결과가 원래 정답하고 같은 놈의 개수가 90개인지 95개인지 85개인지를 이렇게 계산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실행하고 이 실행 결과가 원래 정답하고 같은지 다른지를 계산할 때 이 두 가지로 하지 않고 그러니까 한 가지로 편하게 쓸 수 있도록 아예 predict mean으로 같은 결과 계산하는 것을 knn.score를 쓰게 되면 그러면 그 스코어로 실행할 때는 문서 벡터를 주어서 x test 이것에 대한 결과를 받아서 그 결과를 이 정답 y test하고 비교해서 비교 평가한 결과를 몇 퍼센트가 정확하다라는 정확도 계산까지 편하게 해줘요.
여기까지가 sklearn에서 머신러닝 tool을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간단하죠? 근데 여러분들이 직접 처음부터 공부해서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책 한 권 읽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전반적인 개요만 알면 그러면 sklearn에 들어있는 머신러닝 엔진들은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수십 가지가 있는데 수십 개 중에서 너 어떤 엔진 사용할래? 나 KNN. KNN 사용할 거야. 이제 뭐뭐가 있는지는 그 documentation user guide에서 보면 되고요. 각 엔진들이 어떤 용도에 적합한지도 거기서 살펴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난 KNN 쓰고 싶어. 또는 naive Bayes 알고리즘 쓰고 싶어. 또는 decision tree 쓰고 싶어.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일단 결정을 하고 여기서 KNN 결정했어. 그럼 학습은 knn.fit 하면 돼요. 데이터는 미리 마련해놨고 문서 벡터들, 각 문서 벡터들에 대한 정답들, 그러니까 SVM Lite로 친다면 그때 1000개, 1000개, 2000개였죠. 2000 라인짜리 2000개의 문서 벡터 그리고 첫 칼럼에 있었던 플러스 1 마이너스 들을 ytrain으로 주어서 학습시키고 테스트는 그 SVM Lite에서 example 1은 600개 있었잖아요. 600개 중에서 첫 칼럼 정답을 제외한 벡터 부분을 600 라인을 2차원 배열 형태로 xtest로 주어서 실행을 하면 받으면 여기서 600개 벡터를 줬으니까 각 벡터들에 대한 600개 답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실제 답으로 있었던 거 ytest하고 비교해 보면 몇 개가 맞았네 라고 계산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어쨌든 여기서 이제 이 내용만 알고 있으면 여기서 소개했던 그 dataset도 여러 가지가 있었고요. 아이리스, 붓꽃 데이터나 뭐 보스턴 주택 가격이나 뭐 위스콘신 cancer set 등에 대해서 테스트해 보실 수도 있고 이 내용들에 대해서는 그 sklearn의 사이트에서 그 user guide tutorial 보시면 직접 쉽게 테스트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직접 스스로 해볼 거면 제가 아까 얘기했던 SVM Lite에 있는 example 1의 데이터를 가지고 2000개 트레이닝 시키고 600개 테스트용으로 써서 실행해 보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sklearn을 이용해서 머신러닝 tool을 사용할 수 있고요. 따라서 이제 이 내용을 알면 여러분들이 다른 분야 뭔가에 대해서 머신러닝을 해보고 싶어. 그러면 학습 데이터하고 테스트 데이터만 준비하면 되죠. 학습 데이터, 테스트 데이터. 포맷은 똑같죠. 각 데이터들에 대해서 벡터, 피처 벡터들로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분류의 문제의 경우에는 이제 정답 레이블도 있어야 되는 거고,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clustering으로 할 거야 그러면 정답은 없어도 되는 거죠. 그래서 clustering 실습하고 있으면 일단 이미 주어져 있는 그 SVM Lite의 2600개 그 사용하는데 정답 부분은 사용 안 하면 돼요. 그래서 2600개를 clustering 알고리즘, 예를 들어서 K-means 알고리즘을 선택했다. K-means 알고리즘으로 그 2600 데이터를 정답 레이블 부분 제외하고 large X 부분만 가지고 clustering 하는데 뭐 10개로 해라 그러면 10 주고 사면은 10개로 clustering을 해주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까지 sklearn을 이용해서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KNN 예를 들어서 소개를 했습니다.